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리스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가격적으로 조금 힘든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하지만 과거 사례를 보면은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빠지더라도 반등은 또 순식간이거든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 현재 위치에서 어떤 걸 봐야 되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이 핵심 지표가 발표가 되었죠. 하다 보니까 힘이 없었던 종목 반등 본격 시작돼 단타장이 보여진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뭘 잡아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이걸 놓치면 아쉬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였냐? 이십사 년 유월 십일일 화요일 이 점심시간 오후 열두 시 오십 분에 스택스 삼천 원에 삼천삼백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이제 왜 하필 스택스였냐? 얘는 비트코인 계열의 대장 코인이잖아요. 그러면 시장의 기준과 함께 간다라는 건데, 시장의 기준이 최근에 왜 어떠한 이유 때문에 하락이 만들어지게 되었다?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근데 왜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많이 빠졌냐? 최근에 미국의 고용지표가 발표가 되었는데 이 고용이 너무 잘 나왔습니다. 하다 보니까 물가가 쉽게 안 잡히게 되었고 그게 기대감 하락으로 엮여 들어가게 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 당시에 제가 영상을 찍어서 말씀을 드렸던 게 있습니다. 고용도 올라갔지만 실업률도 올라갔다. 그럼 물가는 제자리 아니겠냐? 또이또이 아니겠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생각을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 물가지표 여기에 배팅을 해서 여러분들께 스택스를 안내드리게 되었습니다. 정확한 내용은 뭐였다? 소비자 물가지수. 자, 그래가지고 정확하게 십일 일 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수 있었고요. 대략 이 일이라는 시간이 걸쳐가지고 어떻게 되었다? 바닥권에서 잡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보고 있다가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되었는데 예상했던 대로 예상치보다 작게 나오는 모습 보여주면서 급등하게 되었다. 그럼 삼천삼백 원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었을 것이고 삼천사백오십 원까지 갔기 때문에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도 완성이 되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었겠죠. 그럼 혼자 하기 힘들었다? 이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도움이 되는 게 이 스택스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칠리즈 백육십구 원에 백팔십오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항 보고 이 백팔십오 원 조금 위를 목표로 보자라고 했는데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아, 걸어만 놨더라도 이 종목 역시 십 퍼센트 먹고 나올 수 있었구나. 안 좋은 시장에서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칠리즈와 스택스 이렇게 두 가지 종목만 저와 저번 주부터 함께 하셨더라도 누적 이십 퍼센트는 달성이 된다. 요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텐데, 제가 준비하는 다음 오늘의 코인을 함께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 이분들께 안내를 드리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요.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 문자로 이 내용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는다 싶으시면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만족스러우셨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리스크 코인 같은 경우에 최근 어떤 것 때문에 올라갔다가 어떤 것 때문에 빠지게 되었죠. migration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계속해서 올라가는 걸 넘어서 수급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migration 완료되었다라는 내용이 들려오다 보니까 쭉 빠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기대감 해소로 인한 하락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는 한데, 근데 완벽하게 관련 이슈가 끝났냐? 아니죠. 유월 이십오일 클레이어라고 하는 새로운 블록체인을 출시하기로 요 예고한 내용도 있기 때문에 어? 잘하면 여기에 맞춰서 또 올라갈 수 있겠구나. 리스크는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오늘 날짜가 유월 십삼일이기 때문에 이제 대략 십이일 정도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근데 여기에 이제는 가속도가 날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일단 migration이 전부 다 완료가 되어야지 클레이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마지막 단계라고 할 수 있는 바이낸스의 migration이 십이일, 그러니까 어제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아, 모든 업데이트의 끝이 보여지고 있으니까 이제 진짜로 우리가 기다렸던 그 소식이 내일 혹은 이번 주 안에는 나올 수 있겠구나, 이 볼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걸 볼 필요 없이 이제 이 리스크의 공식 사이트 들어오셔가지고 업데이트 나오는 이 공시들만 확인하시면 되고요. 거기에 이제 클레이어라는 이야기가 딱 들려오게 된다면 그때부터 머리가 들리는 움직임이 여기에서 보여지게 될 것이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차트의 디테일은 어떤 걸 봐야 된다? 꾸준하게 지금 이 핑크색 선 십일 선을 돌파를 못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여기를 뚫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제는 하락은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이 위에서 버티다가 이십일 선 돌파하는 걸 넘어서 과거처럼 육십일 선 그리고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이렇게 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럼 여기에서 돌파 실패 이후에 하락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그 모습이 나오면 여기가 일 차 매도 구간. 근데 만약에 여기를 돌파한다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번 실패한 구간을 반전시킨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때부터는 힘이 응축됐던 게 터질 거 아니에요. 쭉 추세 잡히면 그대로 여기서 그랬던 것처럼 올라가면 가는 대로 두시면서 수익 극대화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설명드린 이 순서만 기억을 하신다라고 하더라도 리스크는 큰 어려움 없이 마무리까지 지어보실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바이낸스 쪽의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바닥이 잡히기 시작을 할 것이다. 이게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것이겠죠. 자, 그러면 이거 꼭 기억을 하시며 여러분들 마음의 평온 좀 얻어 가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직접 하려고 했더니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손을 놓을 수는 없잖아요. 자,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리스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설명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일단 일정 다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그럼 그거에 맞춰가지고 이제 어떤 걸 신경을 써야 되는지, 신규 매수를 한다면 뭘 봐야 되며 올라가기 시작하는 시그널은 뭘 봐야 되고 홀딩은 어떻게 올라갔을 때 매도 타점은 또 이런 일 차 그리고 이끌어가는 요 경우에서 어떻게 갈라서 봐야 되는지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헷갈리거나 그런 부분이 있으면 이걸 잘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를 훌쩍 높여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자료가 만족스러우셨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의 핵심 지표가 긍정적으로 나오며 본격적인 반등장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단타하기가 너무 좋은 장세라는 건데 이걸 지켜만 본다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조금 더 쉽게 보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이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뭐였다? 이십사 년 유월 십일일 화요일 오후 열두 시 오십 분 점심시간이죠. 요때 스택스 삼천 원에 삼천삼백 원 보자 안내해드렸습니다. 자, 근데 왜 하필 이 종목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냐면, 자, 일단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테마의 대장 종목입니다. 한마디로 시장의 기준점과 함께 간다, 이러한 식으로 볼 수가 있는 건데, 이 기준의 하락 자체가 어떤 이유 때문에 만들어지게 되었었죠? 최근에 발표되었던 미국의 고용이 너무 좋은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미국의 물가에 악영향을 미친다라는 부분, 그래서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떨어진다라는 부분, 이것 때문에 빠지게 되었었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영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고용이 올라간 건 맞지만 그만큼 실업률도 올라가갖고 물가적인 부분은 사실상 또이또이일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 자, 그래가지고 전 이걸 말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정확한 물가지표 발표되는 요 일정에 맞춰가지고 십일 일 저는 여러분들께 스택스를 안내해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했을 때 차트를 딱 보면 어떤 게 보여지게 되었다?
자, 여기서 제가 안내드리고 나서요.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나서 정확하게 십이일 저녁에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발표가 딱 됐는데, 아, 예상치보다 엄청나게 안 좋은 모습, 우리 입장에선 최고의 호재가 나오게 되었다. 그래서 이거 딱 뜨자마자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고요. 그래가지고 목표했던 삼천삼백 원 돌파해가지고 삼천사백오십 원까지 올라가게 되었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 퍼센트 이 먹고 나올 수도 있었겠네, 확인할 수 있겠죠. 이게 단순 차트만 본 게 아니라 일정과 공시, 호재 이런 걸 동시에 보니까 가능했던 방식이다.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 네, 이 스택스만 있었던 게 아니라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이십사 년 유월 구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 오십이 분에 칠리즈 백육십구 원에 백팔십오 원 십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는데, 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되었냐면요. 목표했던 백팔십오 원 부근 딱 이렇게 찍고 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게 된 걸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아, 걸어만 놨더라도 이 종목 역시도 최소 십 퍼센트 먹었구나 라는 게 보여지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두 종목만 저와 함께 하셨더라도 누적 이십 퍼센트는 먹고 나올 수 있었네, 확인을 할 수 있었겠죠. 그러면 혼자 하기 힘들었다? 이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상당히 큰 힘이 될 수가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이 순간 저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준비한 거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취향에 맞으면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만족스러웠다? 저도 채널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